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소상공인의 디지털 전환과 경영환경 개선을 지원하기 위해 이천이십육 년 스마트상점 기술보급 사업에 참여할 기술 공급 기업을 모집한다고 밝혔다. 스마트상점 기술보급 사업은 배리어프리 키오스크, 테이블오더, 무인 판매기 등 현장에 즉시 적용 가능한 스마트 기술을 소상공인 점포에 보급해 운영 효율과 고객 서비스 품질을 높이는 사업이다. 이번 모집을 통해 약 백삼십 개 기술 공급 기업과 삼백구십여 개 스마트 기술이 선정될 예정이다. 올해는 전년 대비 지원 규모와 실효성이 강화됐다. 배리어프리 기술 지원 한도는 기존 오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으로 상향돼 고령자와 장애인 등 디지털 취약계층의 이용 편의가 확대된다. 렌탈형 및 소프트웨어형 기술의 지원 기간도 일 년에서 최대 이 년으로 늘어 소상공인이 충분히 활용 효과를 체감할 수 있도록 했다. 아울러 주문 매출 등 데이터를 수집하는 기술을 보유한 기업은 해당 데이터를 분석 가공해 소상공인에게 제공하는 서비스를 필수로 포함해야 한다. 신청 대상은 소상공인 현장에 즉시 적용 가능한 스마트 기술을 공급하는 기업으로 일월 십이일부터 이십삼일 오후 여섯 시까지 스마트 상점 누리집을 통해 온라인 접수하면 된다. 접수에 앞서 팔 일 서울 중구 을지로 하나은행 본점에서 사전 설명회가 열리며 사업 내용과 신청 절차, 유의사항이 안내될 예정이다. 박성효 소진공 이사장은 스마트 기술을 보유한 기업의 적극적인 참여로 소상공인의 디지털 경쟁력이 한 단계 도약하길 기대한다며 현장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기술 보급을 지속 확대하겠다고 말했다.